안녕하세요, 딤딤이들 띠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은우가 오늘 저희 집에 놀러 오기로 한 날이에요. 여러분들이 저랑 은우랑 비즈니스 썸나 썸녀 말고 현실 리얼 남매라고들 막 요즘 하시잖아요. 그만큼 저랑 은우랑 정말 친한데, 그래서 은우가 평상시에 저에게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예전에 해외에서 유행했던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 친구 몰래 제 얼굴에 하나씩 계속 점을 찍는 거예요. 그럼 친구는 점 몇 개가 찍혀야 내 얼굴에 점이 생겼는지 알까? 그런 몰카입니다. 은우한테는 그냥 브이로그라고 뻥치고 제가 은우 몰래 계속 내 얼굴에다가 이렇게 막 점 찍을 거예요. 만약에 이 새끼 끝까지 못 알아차리면 손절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은우가 지금 막 오고 있으니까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그가. 왔어요?
아, 오자마자 카메라를 들이밀고 있니?
안녕.
야, 집에 오자마자 대리석이 있니? 우와, 출세했다. 부자 됐구나. 야, 너 집이 너무 크지 않니?
오늘은 은우와 함께하는 브이로그를 찍을 거예요. 예!
예.
예! 오늘아 고생 많았어요. 집 좀 구경 좀 하세요.
그럼
저희 집들 선물 갖고 왔나요?
여기요.
<laughs> 아, 그 은우 씨 집이에요.
<laughs> 아, 와, 아늑하다.
네.
네.
또 있어요, 은우 씨 집이. 여기 은우 씨 집이에요.
어디요?
아시죠?
제 방이군요.
네, 여기 은우 씨 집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여기는 숙녀의 방, 숙녀의 향기가 나지 않니?
옷이 무슨 이렇게 남았니?
이렇게 쭉 있단다.
내가 물 좀 줄게.
그래, 나는 옷 좀 구경할게. 띠미야, 내 옷 여기 있네.
아!
이거 내가 가질게.
안 돼!
이거 내가 가질게.
안 돼! 아, 은우야, 여기 너가 나한테 준 옷 있어.
아,
응. 이거 은우가 사준 옷이에요.
야, 먼지 쌓인 거 봐. <laughs> 얼마나 안 입었으면 먼지가 쌓였을까요?
<laughs> 이거, 야, 야, 이거 생일 선물 아니냐? 그치?
맞아.
이거 은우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
제가 사줬어요.
맞아.
아니, 왜 안 입니?
나 입어. 근데 너무 덥잖아. 기모는 안 돼, 이제. 밖에 나가자.
그래.
야, 너 촬영 뭐 할 거야?
나 입욕제 만들기 할 거야.
아씨, 정말 재밌겠다. 아! 나 어때? 나 흑발한 거 오랜만에 보지 않아?
원래 무슨 색이었니?
야!
<laughs>
심하다 진짜. 나 밝은 갈색이었잖아.
아, 갈색이었지?
음.
아.
오늘 뭐 찍는다고? 입욕제?
어, 입욕제 만들기 대결할 거야. 그거 있니?
응.
소쿠리?
응.
아니, 저거 담을 수 있는 거.
응.
헉, 망했다.
아니면 마트 다녀올까?
마트 열었어? 열 시 반인데?
이십사 시간이야. 갔다 와볼까?
어, 나중에 갔다 오자.
응. 야, 잠깐만. 나 물티슈 좀 갖고 올게. 물티슈가. 물티슈가.
물티슈 만들고 오니?
아니, 물티슈가 거의 다 써가네? 야, 이거 마지막 자리인데, 씨.
그래서 오늘 입욕제 그거 찍을 건데 응. 마트를 갔다 와야겠네 나중에. 그니까. 어. 요즘에 좀 큰일인데?
셀카 하나 찍을래?
음, 야, 너무 예쁘다.
어, 같이 사진 찍을까?
응? 약간 머리 안 한 게 좀 티가 난다.
응. <laughs> 당연하지!
검은 색깔인 게 티가 난다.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밝은 갈색에서 검정색 됐는데 뭔 개소리야!
아니 그냥 봤을 때 몰랐는데 사진으로 보니까 조금 티가 난다.
와, 진짜 정말 재밌게 논다.
야, 이게 운동이 되니?
어, 야, 그거 유산소 운동이야. 야, 아, 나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
여러분, 이번에는 하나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다섯 개 했어요. 쟤 지금 모르는 척을 하는 거야? 아니면 진짜 모르는 거야?
넌 무슨 똥을 하루 종일 싸니?
아, 미안. 아, 나 변비여가지고 먹었던 게 다 나온 기분이네요.
아, 그런 것까지 말해야 돼?
똥에 고춧가루가. <laughs> 제 브이로그 재미없을 거예요. 저 원래 촬영 외에는 정말 맨날 책 읽고 도서관 가고, 얘가 원래 브이로그 정말 재미가 없어요.
나 여기 들어와서 책 한 권도 못 봤어. <laughs> 그러면 마트를 지금 갔다 오자.
그래!
너 입욕제 담을 소쿠리를 사야 되니까.
야, 썸네일 좀 찍게. 아.
참 예뻐요.
야, 너 오늘따라 좀 예쁘지 않아? 그래서 지금 밖에 나가볼 거예요. 자, 마스크! 마스크 끼세요, 마스크.
마스크 키트 챙겼어요?
네, 저도 마스크 끼고 올게요. 오케이. 마스크 낀다고 방에 들어왔어요. 이때가 기회야. 아, 잠깐만, 마스크 어딨냐? 기다려봐. 이런 거 너무 티나는데? 이거 저 모르면 진짜 바보다, 진짜. 마스크가! 마스크가! 마스크가 여기 있네. 자, 하나 더 찍었어. 이 정도도 모르면 너 진짜 인간 아니다. 아, 근데 마스크 껴서 모르겠구나. 가자. 가자.
다 했니?
어.
이건 뭔데?
그 창고, 창고.
난 이, 여기를 이렇게 쓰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여기까지 꽉 차게 쓰는 사람 처음 봐, 진짜로.
<laughs> 나는 잡동사니가 많잖아. 나갈 때 마스크를 씁시다.
마스크 필착.
필차 갑시다. 야, 여기 없으면 어떡해, 너? 여기 없으면 너 촬영 못하는겨. 어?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해?
그래? 아, 여기.
가자. 다행이다, 있어서, 그치? 장이야, 나 딸기 좀 사줘. 잠깐만, 나 이거 살래.
뭐?
어? 아니야. 세일하는 줄 알았는데 세일하는 게 아니었어. 결제하고라.
그래.
응.
아이고, 고되다 하루가.
너무 많이 걸었어.
아.
<laughs> 아, 어우 마스크 답답해.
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황사가 왔어요.
야, 야, 근데 진짜 화장하고 마스크 못 끼겠어.
황사가 좀 <laughs> 황사가 좀 심하네요.
그니까.
이게 내 거 맞지?
야, 그거 내 거야!
나이스.
아, 여러분! 얘가 저랑 감정 뽀뽀했어요. 아, 왜 그러냐?
제가 더 싫거든요.
아, 너 이제 촬영할 거지, 곧?
응, 해야지.
그럼 나 화장만 고치고 하자. 마스크 때문에 다 번졌어. 화장 지워줘도 예쁘지? 나 화장 고치고 올게. 아니, 왜 몰라, 이거를? 아니, 이 정도 모르는 게 더 이상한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아까 마스크 쓸 때 좀 지워져서 그런가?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지금 검은색 피웠는데 왜 모르는 거지? 쟤 왜 저래? 이거 주작 아니고 진짜예요. 진짜 왜 저래? 쟤 미친 거 아니야? 이번에는 좀 진한 색으로 해야겠어. 어, 이렇게. 야, 이 정도도 모르면 넌 진짜 사람 아니다. 저는 이걸 하면 무조건 여기 한 세 개 정도 있으면 다 알아차릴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누누가 내 얼굴도 잘 안 보고 개빡치네. 만약에 진짜 만약에 이것마저 모르면 여기에 왕점을 그려볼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나 앞머리 잘라야 되는데. 나 요즘 앞머리를 못 잘라가지고 항상 이거 그루프 많은 거예요, 여러분. 앞머리 자르기가 너무 귀찮아, 사실.
그냥 삭발을 해버려.
아니면 이번에 앞머리를 좀 넘겨볼까? 탈모 같아! 은우씨, 뭐하고 계시나요?
폰 보고 있어요.
그래요?
네.
촬영할 생각은 아예 없으신가 봐요. 계속 틱톡만 쳐 보고 계시고.
아,
아, 나 고데기 좀 다시 해야겠다, 이따가.
지금 해.
아. 여러분, 쟤는 미친놈인 게 틀림없습니다. 아니, 여러분, 이거는 진짜 길 가다가 누가 봐도 할 정도란 말이에요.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여기에 왕 좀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거 이거까지 모르면 넌 진짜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건 진짜로.
미야.
응? 왜? 나 고데기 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었니?
왜 그래?
뭐 하고 있었니?
뭐가?
아니 몰카를 할 거면 아니 몰카를 할 거면 티 안 나게 하던가.
야! 너 알고 있었지?
아이씨.
나 화장 고치고 올게. 아.
여러분들, 저 친구가 저한테 몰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렇게 들키면서까지 몰카를 하고 있어요. 눈치가 없는 사람 아닌 이상 저거는 누구나 알 수 있는 몰카 아니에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웃음도 안 나와서 계속 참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끝까지 한번 모른 척 한번 해볼게요.
알고 있었네! 난 너 미친놈인 줄 알았어!
야, <laughs>
보세요. 이걸, 이걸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돼.
아니, 난 너무 티가 나가지고 그냥 두 개 찍었을 때, 아,
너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 진짜? 두 개째부터 알았어?
어, 알았지.
그래, 아니 이 정도 상태였는데 네가 모를 리가 없어. 야, 나 이거 왜 찍었는 줄 알아? 누가 이기나 보자고 내가 찍은 거야.
<laughs> 눈치를 봐가면서 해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몰카는 <laughs> 눈치를 봐가면서.
아니 어쩐지 얘가 자꾸 촬영을 시작 안 하고 계속 노는 거예요. 지금 시간도 지금 부족한데 역몰카를 당해버렸네. <laughs> 진짜 너 짜증난다. 자, 그럼 오늘 몰카는 진짜 어이없게 이거 여러분 노주작이고요. 역몰카를 당해버렸네요. 저는 얘 진짜 미친 남자인 줄 알았어. 왜 이걸 몰라보나 싶고 좀 빡쳤다니까? 나 진짜?
이거 좀 심하지 않니?
진짜 아니 이러고 있는데 몰라요 얘가.
<laughs>
그러면 오늘 <laughs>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오랜만에 한 몰카였는데 역몰카를 당해버렸습니다. 은우와 저와 함께할 컨텐츠를 보고 싶으면 은우 채널을 가가지고 또 영상을 또 보러 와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아 맞다!
안녕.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한 번씩만 한 번씩만 닥쳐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안녕!